안녕하세요. 회생 전문 변호사 박시형입니다. 오늘은 새 정부가 추진하는 공약 중에 채무자분들과 연관이 있는 공약, 바로 배드뱅크 관련해서 얘기를 좀 나눠볼까 합니다. 그러니까 배드뱅크라는 용어가 익숙하지 않다 보니까 사람들이 많이 기대를 하고 반가워하죠. 그런데 사실 이 배드뱅크가 처음 도입된 게 아닙니다. 이전에도 있었어요. 채무 환경도 개선이 됐지만 또 해결할 수 없는 문제점도 분명히 부각이 됐거든요. 그래서 지금 시점에 그런 부분을 미리 짚어보는 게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배드뱅크의 구체적 내용은 아직 나와 있진 않은데, 일반적인 설명으로는 7년 이상 장기 연체자, 그리고 채무금액 5천만 원 이하의 개인 채무자들의 채권을 사들여서 없애가지고 채무자의 부담을 덜고 경제 선순환 구조를 만들겠다는 내용입니다. 기존에 시행하고 있던 새출발 기금이 홍보된 내용에 비해서 실제적으로는 채무자들에게 별반 도움이 되지 못했다는 고려도 반영된 것 같습니다. 배드뱅크가 실제로 어떤 효과가 있을까? 배드뱅크는 미국 같은 선진국에서 실제로 그 효과가 검증된 제도입니다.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많은 기대감을 갖고 있는데, 이제 그것과는 별개로 이 제도를 실제로 이용하실 채무자 입장에서 이 제도를 어떻게 바라보고 접근해야 되는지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배드뱅크의 시초는 2003년입니다. 2003년 신용카드 대란 때 신용불량자가 370만 명을 넘어서니까 이것을 해결해야겠다라고 하고 2004년에 국내 최초의 배드뱅크 한마음금융이 만들어졌습니다. 그리고 2005년도에는 희망모아 유동화 전문회사가 만들어졌고, 이런 회사들을 통해서 144만 명이 15조 원 가량을 탕감받았습니다. 그런데 이것만으로는 충분치 않았죠. 이런 채무탕감이라는 관념이 그때는 그렇게 익숙하지 않았고, 그래서 자연히 요건도 엄격하고 적용되는 경우도 제한적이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이런저런 고민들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 중에 법조계에서는 어떤 방법을 냅니다. 그게 바로 개인 파산이었습니다. 개인 파산은 그때까지 법에는 있었지만 실제로 활용이 거의 되지 않았어요. 그러던 것이 이 사태를 해결해야 되니까 신청을 한번 해본 겁니다. 그런데 의외로 법원에서 이것도 가능하겠다라고 해서 면책을 내주기 시작했고, 그러다 보니 이제 개인 파산 사건 수가 점점 늘어나게 됐습니다. 개인 파산은 채무탕감 요건이 훨씬 완화됩니다. 채무 대상에 제한도 없고 연체 기간도 따지지 않습니다. 면책 요건에 부합하면 채무 전부를 일시에 면책해줍니다. 그런데 또 개인 파산만으로는 한계가 있었어요. 왜냐? 채권자 입장에서는 이 채권이 일시에 면책돼 버리니까 손해가 너무 컸고, 또 채무자 입장에서는 개인 파산은 상환 능력이 없는 사람, 그러니까 근로를 하지 못하는 사람만 대상으로 하기 때문에 많은 채무자들의 경우에는 이 개인 파산을 이용하지 못하는 겁니다. 그래서 개인회생이 탄생했습니다. 2004년도에 통합도산법이라고 지금의 채무자 회생법이 탄생했고, 거기에 개인회생제도가 마련됐습니다. 그래서 그 이후로는 아시다시피 개인회생제도, 개인파산제도가 적극적으로 활용되기에 이르렀습니다. 이 말씀 왜 드리냐? 막상 면면을 들여다보면 실제로는 이용이 쉽지 않습니다.
가장 걸리는 게 7년 이상 연체된 채무여야 된다는 겁니다. 연체가 돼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정상적인 방법으로는 그 생활을 버틸 수가 없어요. 정상적인 의지가 있고 생활을 하겠다, 경제활동을 하겠다는 의지가 있으신 분들은 그 전에 다른 방법을 찾지 7년 동안 연체가 되도록 내버려두지는 않는단 말이에요. 그런 분들은 어차피 경제활동에서 벗어나신 분들이나 차명으로 경제활동을 하시는 분들 거의 대부분일 겁니다. 이렇게 오랫동안 연체를 하신 분들은 지금 당장 개인 파산을 신청하셔도 충분히 면책 받으실 수 있습니다. 다만 모르거나 의지가 없기 때문에 개인 파산을 이용하지 않은 것 뿐입니다. 배드뱅크 제도 실시 여부에 따라서 영향을 받으시는 분들이 아니란 얘기입니다. 기존의 새출발기금 제도는 기대와 달리 이용자에게 많은 활용도가 없었어요. 요건이 너무 까다롭고 절차도 너무 느렸습니다. 그리고 까다로운 요건을 충족하고 오래 걸리는 절차도 기다려서 결과를 받아도 막상 이자율을 조정하는 정도에 불과해서 채무 원금을 줄여주는 개인회생이나 심지어 신복위 워크아웃보다도 효용이 적었습니다. 이 새출발기금이 2022년도인가에 도입됐는데 그때 이 제도를 기다리시다가 결국은 이용을 못하고 혹은 결과를 받아들고 그때서야 개인회생을 하신 분들이 꽤 많습니다. 이렇게 정부에서 추진하는 제도는 그 장점에도 불구하고 단점들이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기존에 없는 것을 새로 시행하다 보니까 준비하는데 시간이 많이 걸리고 실제로 적용하는 데도 어려움이 많습니다. 그리고 결정적으로 국가, 공공기관은 속도전에 약합니다. 오래 걸릴 수밖에 없습니다. 배드뱅크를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정부가 새로 발표한 제도는 분명 장점이 있습니다. 여러 가지 이제 순기능이 있기 때문에 발표를 한 것이고, 그래서 거기에 이제 초를 치고 싶진 않지만 채무자 입장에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지금 당장 경제활동을 하고 있고 빨리 이 사태를 해결하셔야 되는 분들은 그 기간을 기다리기보다는 제도가 완비되어서 잘 진행되고 있는 개인회생이나 개인파산 제도를 이용하셔야지 막연한 제도의 시행을 기다리는 것을 권하고 싶진 않습니다. 관련한 내용은 저희 카페에 글로도 남겨놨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참고하시기 바랍니다.